갑자기 여기서 내려? Bye. 왜, 왜 여기서 내린 거야?
막혔어.
왜 막혔어?
사람들 너무 많아서.
어.
어리바리 시작되려고 그러는데.
<laughs>
<laughs> 지금 다 같이 길 모르고 직진하는 거잖아.
맞아. 저희가 한 시간 일찍 와가지고.
근데 길을 잃었어요. 아니.
아, 아, 발목 아파.
어, 잡았어.
아, 발목.
잡았어.
아,
잡았어.
너무.
와.
아, 너무 아파, 미치.
맞아요. 난 알 줄 알았어.
아.
어떡해.
저 건물이야?
제가 봤을 때는요.
어, 아, 근데 아트라 써있는데?
아트라고 했다고?
응. 아니, 우리 길 찾다가 제 시간에 도착하겠어. 한 시간 일찍 와버려놓고. 길을 잃었다.
잠깐만, 여기서 Administration에서
에스에이씨에 도착했습니다. 뭔가 바글바글한데? Yeah. My last name is K I M.
Okay.
Dohi. This one. Dohi.
Thank you. Have a nice day.
Okay. Have a good day. 음.
아, 우리 일파야?
우리 일파야.
아, 싫어잉?
아, 걸렸어. 아, 진짜. 아, 창피해. 이거 봐.
아니, 물 안 먹고 싶은 사람 있을 수도 있잖아.
아, 저도 챙겨왔다고요. 쿠키.
그래, 그럼 먹자.
So it's great to see you all, great to meet you all. I hope I get to meet many of you individually. First of all, congratulations on your acceptance to Stony Brook. You know, round of applause to you all. You've really done a, a fantastic job.
Wow.
Program, Center for Prevention and Outreach, University Police Departments, our faculty, so, uh, Faculty Student Association, um, specific, um, specific, um, specifically for your health insurance and more.
배가 너무 고파요. 응. 열한 시 반인데 밥을 안 줘서. 어, 지금 밥 먹으러 가? 어, 밥, 밥, 밥.
아, 근데
밥 먹으러 East Dining으로 갑니다.
네, 나레이션 안 해주세요.
아, 배고파서 힘이 없어요.
나 이거 먹고 싶다, 두 개. 잠깐만. 나 mac and cheese 먹고 싶어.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아니, 뭘 먹으라는 거지? 뷔페 형식으로 저희가 다 퍼온 건데 돈이 아깝진 않겠는데?
음, 버거를 먹어보나?
음, 아, 이거 버거 맛있다. 아주 야무지게 케이크랑 케이크 위에 아이스크림도 담아서 디저트로 갖고 나왔어요. 점심 먹고 두 이제 뭐라 해야 돼? 후반부 프레젠테이션은 경찰들이 와가지고 설명해주고 있어요.
버스인데.
Wow, 끝! 오늘은 그냥 피피티 설명 듣기만 하고 한 게 딱히 없어요. 그냥 설명 듣다가 밥 먹고 설명 듣고 끝났어요. 와, 하늘 봐. 우버, 우버 몇 분 남아? 팔 분. 오늘도, 오늘은 두 번째, 오티 두 번째 날이에요.
어, 저기네.
어디? 아, 써있네. 스토니브룩 유니언. 도착. 스토니브룩 유니언에. 뭔가 건물 완전 새 거 같지 않아?
저 새로 지은 듯?
그치? 여기서 만드는 거야? Attention to get your 아이디 card.
이건 가지네. 아, upstairs.
아, 이 층으로 가랬지?
이공일.
아, 맞다. 어, 저기 애들 모여있는 게 왠지. 아, 맞네. 여기네. 저 사진 찍고 있네. 여기서 학생증을 만드나 봐요. Campus card 써있다, 지금. Campus card. Hi, I want to make a student I D card.
I need your I D number.
Uh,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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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Mm-hmm. Dohi, stand in front of the blue screen and take your mask off.
Yes. Okay.
Everyone online.
내 건 여기 또 잘 나왔어, 생각보다.
봐봐.
마음에 드는데?
아니지, 나는. 아, 눈 감을, 감아. 감으려고 하는. 아니, 캠퍼스 안에서 돌아다니는 것도 힘드네.
너무 넓어.
그니까.
Yeah.
Thank you. Okay, thank you. 오늘은 어제랑 다르, 다른 메뉴로 골랐어요. 이거는 치즈버거. 밥을 먹고 돌아왔습니다. 재미도 감동도 없는 오티? <laughs> 학교 샵에 왔어요. 와우. 와, 대박. 텀블러 예쁘다. 이렇게 간단한 문구도 살 수 있게 노트. 와, 스토니브룩 예쁘다. 와, 스토니브룩 노트.
헐, 이런 거 살 걸 그냥.
응, 예쁘지? 아, 다 파네. 아, 볼펜도 여기서 사면 되겠다. 아, 생각한 것보다 종류가 많지 않아? 난 몇 개 없을 줄 알았는데. 신기하다.
어, 귀엽다.
아, 이 크롭티인가 봐.
귀엽지?
응. 오늘은 버스를 타고 퇴근을 합니다.
수박 가도 되나요?
하교예요, 하교. 아, 하교. 오티 세 번째 날.
헐, 잠깐만. 설마 이것만 돼?
응. 여기 돼지 코한데지 여기가 한국이야.
아, 씨, 유에스비도 안 되네.
아, 냄새 대박. 오늘은 핫도그가 나와서 오늘 메인 메뉴는 이거고 핫도그 먹어요. 후식도 먹을 수 있어요. 오늘도 의미 없는 오티를 하고 밥만 먹고 바로 우버 타고 집에 갑니다.
의미 없는 오티를.
아니 뭐 뭘 해야 의미가 있지. 아무것도 안 해놓고. 오늘 시간이 남아서 방 정리하려고요. 이런 것도 정리해놨던 거 다 흐트러져가지고. 원래 옷도 여기는 트레이닝복만 입고 여기는 청바지만 입고 이랬었는데 이렇게 다 섞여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Congratulations for getting this far. I'm sure you're sick of hearing my voice. <laughs>
For writing class, I used the tutoring center, the writing services. Uh, what more did I use?
Um, but now you are free to go. Once again, for commuter students, we are paying for your
제가요? 오늘 메인 메뉴는 이상 고기 반찬이랑 이거 먹어요. 여기 이스트 다이닝은 후식 맛집이에요.
인정.
음!
또 얘가 맛없어. 맛없어? 너무 맛있어?
와, 이거 쿠키, 쿠키 맛집, 쿠키 맛이에요.
존맛이라고?
대박.
정말 이거 완전 서브웨이 쿠키일 것 같은데?
음, 맛이 달라. 맛있지?
음.
맛있지?
음.